자, 다음은 PLC 작동 원리에 대해서 PLC 작동이 어떻게 되는지 특징이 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PLC는 전원이 투입되고 리셋을 누르면 초기화를 처리합니다. 전원이 들어오거나 리셋 그 선택 스위치 있잖아요. 그 스위치로 리셋을 하면은 초기화가 되고, 그 프로그램에 따라서 스캔 타이밍이 돌립니다. 스캔 타이밍이 뭐냐면 지금 프로그램이 막 이렇게 짜져 있잖아요. 이렇게 짜면 위에서부터 아래로 한번 훑어요. 그거를 스캔 타이밍 하는데, 프로그램은 기본적으로 위에서 아래로, 왼쪽에서 우측으로, 좌측에서 우측으로 이렇게 프로그램이 흘러요. 이렇게 그런 걸 알면 될 것 같고, 먼저 입력 모드를 먼저 들어오게 처리한 다음에 연산 처리한 다음에 AND 처리, 뭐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ladder도가 이렇게 사다리처럼 돼 있으면 프로그램은 기본적으로 위에서부터 아래로 먼저 이렇게 신호 처리를 하고, 그 다음에 좌측 이쪽이 모선이라고 플러스 선, 마이너스 선이라고 하면은 이쪽 플러스 선에서 마이너스 선 이쪽으로 흘러요. 그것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PLC 특징 그냥 알고만 계세요. 직렬 처리 방식이다. 그 다음에 뭐 AND OR 같은 연산하는데 1초 걸린다. 뭐 연산되고, 그 다음에 뭐 신호가 바뀌더라도 다음이 갱신될까지 기다려야 된다. 스캔 타임이라고 그냥 기억해 주세요. 스캔 타이밍은 프로그램 위에서부터 아래로 한번 훑어요. 한번 훑어요. 한번 그 스캔하는 그걸 스캔 타임이라 하고, 뭐 여기 주저주저 써있지만 직렬 처리 방식이다. 말 그대로 이렇게 프로그램이 ladder도가 이렇게 있으면 위에서부터 아래로 이렇게 직렬로 돼 있다. 뭐 이렇게 알고 계시면 돼요. 여기 많은 내용이 있지만 그냥 중요한 거 딱 두 가지만 알면 됩니다. 스캔 타이밍이 있다는 거. 스캔 타이밍이 프로그램 위에서부터 아래로 한번 읽는 속도를 스캔 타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MELSEC의 내부 구조에서 설명을 드릴게요. 뭐 메모리 구조, 프로그램 파일 구조, 숫자 체계, IO 할당, 뭐 디바이스 종류 많은데 여기서도 우리가 배울 것만 딱 짚고 넘어가자고요. 자, 일단은 뭐 메모리 카드가 있는데, 메모리 구조가 있는데, 뭐 CPU 모듈에 이제 메모리가 있고, 프로그램 메모리, 뭐 표준 롬, 그 다음에 뭐 여기도 표준 롬이 있고, 뭐 프로그램 메모리가 있고, 램이 있고, 다 필요 없고, 일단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게 프로그램 메모리. 프로그램 메모리는 프로그램이 들어가고 파라미터가 들어가고, 프로그램이 들어가는 프로그램 메모리가 있다. 그 다음에 표준 롬에는 이제 여기도 이제 기본적인 프로그램이 있고, 그 다음에 파라미터가 있고, 그냥 뭐 프로그램 메모리가 있고, 뭐 이렇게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메모리 카드에도 표준 램이 있고 프로그램 메모리가 있고, 근데 우리 CPU에는 램이 하나 더 있는 거죠. 램 쓰고 지울 수 있고, 롬은 못 지우고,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그냥 램과 롬이 있고, 기본적으로 프로그램 메모리와 표준 롬, 표준 램이 있다.
메모리 카드에는 램이 없고 롬하고 프로그램 메모리만 있다. 요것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파일 구조에는 맨 위에 뭐 머리글, 프로그램, 런 중, 쓰 코멘트 뭐 이런 식으로 프로그램이 이렇게 디바이스 메모리가 저장이 된다고 합니다. 넘어갈게요. 뭐 이거 설명해봐야 중요한 것만 설명하면 되니까. 자, 10진수를 16진수로, 2진수를 16진수로, 2진수를 10진수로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것은 16진수. 왜냐하면 이게 입력이나 출력에 X0 0부터 시작해서 X0F라고 해서 입력 그 할당 번호를 이렇게 씁니다. 그래서 0이면 0, 그래서 쭉 나가다가 여기 10부터 A, B, C, D, E, F 해서 15가 F가 되죠. 그래서 0부터 F까지 16개잖아요. 그래서 16진수라고 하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여기는 2진수를 16진수잖아요. 이게 어떻게 하면 되냐면, 자, 1, 2, 4, 8 이렇게 돼갖고, 만약에 여기가 만약에 이제 숫자 2다 그러면은 0, 1, 0, 0. 그래서 0, 1, 0, 0 그러면은 2가 되겠죠. 예, 다시 설명합니다. 다시 설명할게요. 자, 이거 알고 넘어가야 됩니다. 자, 1, 응? 1, 아, 잠깐만요. 지우개 지우고. 자, 1, 2, 4, 8. 요걸 기억해야 돼요. 그래서 만약에 4를 만들고 싶다. 만약에 숫자 4를 만들고 싶다. 그러면은 0010. 자, 00104 맞죠? 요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1, 2, 4, 8 요걸 기억해 주세요. 그래서 16진수랑 2진수랑 바꾸는 거 이렇게 알면 되시면 될 것 같고, 여기도 마찬가지고 이건 2진수를 10진수로 바꾸는 거죠. 2진수를 10진수 바꾸는 거. 여기도 마찬가지로 1, 2, 4, 8 요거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나중에 2학기 때 숫자 표시하거나 뭐 이럴 때 다시 자세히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뭐 이제 뭐 할당이 있는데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자, 요 부분 X00부터 X0F, 여기는 지금 32접점 이제 증설하는 거니까, 자, 지금 보시면 중요한 게 뭘 보냐면 우리는 증설 베이스를 안 쓰니까 이거는 그냥 잊어버리시고, 자, 이것만 보겠습니다. 슬롯이 있어요. 0번 슬롯, 1번 슬롯, 2번 슬롯, 3번, 4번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저희가 보통 출력에 0번 슬롯에 되어 있기 때문에 X0, 제로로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 두 번째 만약에 출력이 들어가게 되면 Y로 시작하겠죠. Y로. Y 제로가 아니라 Y1, 그 다음에 제로. 왜냐면 슬롯 번호예요. 앞에 게 슬롯 번호, 그 다음에 뒤에 게 device, 그러니까 IO 할당 번호가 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PLC 하면 X00를 쓸 수도 있고 Y 뭐 1, 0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X가 의미하는 거는 입력, Y가 의미하는 거는 출력. 그래서 슬롯에 따라서 요 첫 번째 번호가 바뀔 겁니다. 자, 그 다음으로 넘어가서, 자, 이제 뭐 여기 슬롯 PLC 뭐 이거 IO 할당하는 건데 이거는 나중에 PLC 하면서 하겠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자, 중요한 거 여기서 우리가 가장 많이 쓰는 것만 하고 넘어갈게요. 자, 입력은 X로 device 비트 device 1비트 X로 표현하고 출력은 Y. 이거 지금 안 쓰고 안 쓰고, 그 다음에 내부 delay, delay를 M으로 쓰고요. 이것도 안 쓰고 안 쓰고 안 쓰고 안 쓰고. 자, 우리가 쓰는 것만 배우고 넘어갈게요. 너무 많은 걸 한꺼번에 집어넣으려 그러면 안 되니까 그 다음에 우리가 많이 쓰는 거 타이머, 카운터. 적산 타이머는 가끔 씁니다. 그 다음에 데이터 레지스터 D도 가끔 씁니다. 요 정도까지만 알고 되고 몰라도 되고 몰라도 됩니다. 자, 우리가 알아야 될 거 입력, 출력, 내부 delay, 타이머, 카운터 요 정도만 알면 되고, 이게 다 나중에 쓸 때 X로 쓰면 Y고, X로 쓰게 되면 입력이고 Y를 쓰게 되면 출력이고 이걸 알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 많은 걸 알 필요가 없고 우리가 당장 쓸 것만 알고 나중에 이런 걸 쓰게 되면 그때그때 공부하면서 쓰도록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아까 말씀드렸죠. 입력 X로 표현하고 출력 Y로 표시한다는 거. 그래서 나중에 프로그램 짤 때 한번 같이 봅시다. 자, 그 다음에 내부 delay를 M으로 하죠. M으로. 그래서 이제 지금 여러분들이 보면 이렇게 M으로 써 있어요. delay를 M으로 쓴다. 이것도 GXworks2에서 프로그램 하면서 아, 이게 X 입력이고 이게 Y 출력이고 이게 M delay구나 라고 지금은 백날 설명해봐야 잘 이해가 안 될 거고 넘어가겠습니다. 이것도 넘어갈게요. 안 쓰니까. 자, 이것도 넘어갈게요. 자, 그 다음에 이것도 넘어갈게요. 자, 그 다음에 뭐 step delay 이것도 나중에 쓰게 되면 넘어갈게요. 우리가 쓰는 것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device 종류 중에서 word device를 설명하겠습니다. Word device에는 타이머가 있고 적산 타이머가 있고 고속 타이머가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램프를 제어하거나 뭐 아니면 다른 뭐 delay 뭐 시간 제어를 할 때 타이머를 쓰고 적산 타이머를 쓰고 고속 타이머를 쓰는데, 저희가 많이 쓰는 거는 이 T 기냥 타이머를 많이 쓰고, 만약에 일시 정지를 해야 된다, 뭐 시간을 정지했을 때 그 시간을 유지시켜야 된다 그러면은 적산 타이머를 쓰게 됩니다.
그 다음에 카운터도 쓰고요. 카운터 하나, 둘, 셋, 넷, 뭐 몇 회 반복해라 그러면 카운터 쓰게 되고, 데이터 레지스터도 나중에 쓰게 될 겁니다. 여러분들이 나중에 실습을 하면서 하나씩 하나씩 device를 알아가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링크 레지스터 안 쓰고, 특수 레지스터도 안 쓰고, 파일 레지스터도 안 쓰고, 이거는 안 쓰고 나중에 사용할 일 있으면 그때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MELSEC PLC 내부 구조부터 시작해서 device 종류까지 쭉 설명을 드렸습니다.